여러분, 리플이 마치 폭풍전야와도 같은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리플과 SEC 간의 비밀회의가 진행됐음에도 둘은 여전히 침묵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저를 포함한 리플 보유자들의 마음은 기대감과 불안감으로 많이 혼란스러우실 겁니다. 자, 리플의 패턴을 보시면요, 큰 그림이 보이실 거예요. 2017년도부터 장기간의 에너지를 모읍니다. 그 다음에 9만 퍼센트의 대폭발, 그리고 지금 7년째 에너지를 모으고 있죠. 정말 엄청난 시간의 매집이 이루어졌다. 이제 폭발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죠. 한순간에 폭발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오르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스위프트 시장 규모 156억 달러에서 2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34조 원에 달하는 성장을 보일 거라고 했죠. 그 핵심에는 리플이 있다. 우선 이걸 명심하시고 오늘 소식으로 넘어가 보시면, 지난 리플과 SEC 간의 비밀회의에서 행정 절차와 소송 청구에 대한 안건이 논의가 됐는데요. 둘 다 공식 발표를 하고 있지 않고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혼란 속에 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회의를 통한 합의가 이뤄진 게 아닌가라는 기대감이 아직 살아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고래들의 매집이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1,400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다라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대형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여전히 SEC 소송 해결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최근에 리플 최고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토레스 판사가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했었다는 걸 언급하면서 바이낸스 사건에서도 비슷한 판결이 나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난 바이낸스 소송에서 중요한 내용은 바로 이 거래소에서 BNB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이거거든요. 리플도 최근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받은 바 있죠. 모든 거래소를 통한 암호화폐 거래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법적 명확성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미 리플은 소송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고 SEC는 여러 암호화폐 소송에서 패소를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 그리고 SEC 위원장의 자리도 내년 1월쯤 교체가 될 수 있다라는 상황이죠. 이 지도를 보시면 리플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5대양 6대주가 이미 리플로 연결이 안 된 곳이 없어요. 스위프트 2.0 가치를 씌운 토큰의 이동망이 왜 대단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실행이 될 수밖에 없는지 딱 보이죠? 우리의 목적은 명확해졌습니다. 리플은 폭발을 할 수밖에 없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황 잠깐 보고 가시면 비트코인 흐름 굉장히 좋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ETF의 순유입이 점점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전해드렸었는데요. 거기다 최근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4에서 트럼프의 연설도 영향이 컸죠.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지만 우회적으로 암호화폐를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하겠다라는 식의 언급까지 했습니다. 전략적 준비자산이라는 게 여러분도 다들 아시는 이 IMF 국제통화기금에서 지금 화폐나 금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제 비트코인을 금의 물량과 비슷하게 보유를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건 지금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 이런 소식들 때문에 비트코인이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 개미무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데 여기서 나온 물량들 세력들이 전부 쪽쪽 빨아먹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더리움도 보시면 굉장히 비슷한 흐름입니다. 이렇게 개미 무덤들을 만들어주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앞으로의 변동성을 보이며 대폭발을 예고하고 있다. 리플도 보시면 이렇게 개미 무덤 이후에 급반등을 보여주고 물량 소화를 해주면서 또다시 폭발을 위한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 앞으로 큰 파동을 그리며 대폭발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트럼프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확실하게 암호화폐를 준비자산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겠다 이런 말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참 아쉽죠. 그래도 결국 리플을 포함한 crypto 시장의 버블은 확실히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최근에 리플과 SEC 간의 비밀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비밀회의에서 행정 절차와 소송 청구에 대한 안건이 논의는 됐는데 리플과 SEC가 모두 공식적인 발표를 하지 않고 침묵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플 보유자들은 지금 혼란에 휩싸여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합의를 했다 하더라도 이 법원에다가 합의 내용을 제출하고 법원에서 최종 승인이 돼야 양측의 합의가 정식적으로 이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법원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리플과 SEC가 이것 때문에 침묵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리플의 CEO는 그동안 SEC와의 소송 내용에서 부정적인 내용이 있을 때마다 게시글을 통해서 바로바로 의견을 피력해 왔어요. 그런데 이번에 침묵을 이어가는 걸 봤을 때 합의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긍정적이다, 이거에 무게가 좀 더 실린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곧 있게 될 법원의 결정이 나와주기 전까지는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고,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조정을 보이고 있는 리플의 물량을 좀 더 모아가셔야 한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고래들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고래들의 매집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죠. 이번에 소송 합의에 대한 호재가 나오게 되면 단기적으로 1,400원 돌파를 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왔어요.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쭉쭉 모아가고 있다. 만약에 지금 세력들이 나갔다면 실망 매물들과 함께 리플은 더 큰 하락을 보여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너무나 잘 버티면서 여전히 상승 흐름 유지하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시죠? 아직 리플의 소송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리플 최고법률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게시글에서 작년 토레스 판사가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바이낸스 소송도 비슷한 판결을 보여준 적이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바이낸스 소송 판결 보시면 중요한 내용이 거래소에서의 BNB 판매는 증권이 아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판결 내용이거든요. 리플도 최근 약식 판결 결과에서 토레스 판사가 거래소를 통한 리플 거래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이런 판결을 내렸었죠. 이건 모든 거래소를 통한 암호화폐 거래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법적 명확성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리플이 지금 소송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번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소송에서의 승리는 리플의 차지가 될 거다. 그래서 합의가 되든 안 되든 우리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절대 리플의 가치를 의심하지 마세요. 자, 이거 보시면 최근 미국 재무부와 리플 그리고 스텔라 그 외에 많은 업체들이 지금 회의를 하는 장면인데요. 여기 보시면 웨스턴 유니언, 머니그램, 리아 트랜스퍼 전 세계 3강 송금 업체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텔라 밑에는 SBI 레밋과 리플이 있죠. 이 사진 한 장으로 리플의 가치가 모두 증명이 됐어요. 여기 리아 트랜스퍼 위에는 전 세계 중앙은행의 대장 BIS 국제결제은행이 있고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이기도 하고요. 머니그램은 스텔라와 파트너사고요. 그리고 웨스턴 유니온 역시 리플의 파트너사입니다. 이 모든 게 스위프트 2.0 모든 가치가 있는 토큰들을 통제할 시스템이 완성되어 가고 있다. 이쯤 되면 이제 이 지도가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 이 파란 부분이 전부 리플과 연결된 국가들입니다. 5대양 6대주가 이미 리플이 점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위프트 2.0 시스템을 통해서 브릭스 공동통화와 함께 금을 기반으로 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각 섹터 대장의 코인들이 이걸 통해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2대장이 폭발을 할 수밖에 없다. 이 모든 게 전 세계를 주무르고 있는 세력들이 짜놓은 판이다. 그 기술의 핵심에는 역시 리플이 있다. 리플의 폭발은 기정사실이다. 그래서 제가 계속 영상에서 리플의 가치에 집중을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리플의 가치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을 기른다면 결국 7년간의 긴 마라톤을 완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이 선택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crypto 시장의 파이가 점점 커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거, 그 가운데 지금 개미들을 털기 위한 흔들기가 진행 중이라는 거, 하지만 결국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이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분은 지금 마지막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저는 리플 적어도 2달러, 우리 돈으로 2,000원까지 무조건 간다라고 확신합니다. 진짜 리플로 경제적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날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다라니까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은 이번 일생일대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리플로 신분 상승 하시기를 꼭 기원할게요. 자, 그런데 초창기에 비트코인 만개로 피자 두 판을 주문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관심이 없던 비트코인이 올해 역대 최고가인 1억을 돌파했었고, 비트코인에 10,000원, 아니 5,000원만이라도 넣어둘 걸 하면서 후회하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셨죠. 저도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게 코인을 알아버려서 지금은 코인에 투자를 해봤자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매일 했었죠. 그렇다면 지금 crypto 시장에 뛰어들어서 큰 수익을 낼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코인 투자로 인생 역전, 신분 상승을 노리는 건 정말로 늦은 일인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 crypto 시장에서 투자를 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단순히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된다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어려우실 겁니다. 특히 지금같이 예측하기 어려운 장 분위기에서는 날고 긴다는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가 어려워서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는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바로 AI 자동 매매입니다. 사실 여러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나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이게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손실 없이 적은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서 한 방을 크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지금같이 안 좋은 장에서는 잃지 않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 없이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늘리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을 통틀어서 나온 말이 하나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거는요, 공부를 한다 해도 최소 2년에서 3년은 걸리는데 우리에게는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거기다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건 저나 여러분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트레이더들조차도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이제는 그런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걸로 전혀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준비한 이 AI 지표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제점이 모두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이 AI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도 손해를 볼 가능성이 엄청 낮아지고 남들한테 돈을 맡기는 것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AI 지표를 사용해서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실게요. 먼저 비트코인부터 보시면요. 초록색 화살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화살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AI 지표를 사용했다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그래도 그 이후에 AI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밑에 승률 80% 그리고 수익률 35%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을 좀 봐볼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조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반등을 보여주면서 밈코인 테마가 움직였었는데요.
시바이누도 매수 신호, 이렇게 매도 신호가 화살표로 표시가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크게 상승을 보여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 반등이 나왔을 때 승률 63% 그리고 수익률은 25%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차트도 한 번 더 볼게요. 최근 이더리움 ETF 승인 이슈로 한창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것도 승률 82% 그리고 수익률은 48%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수익 중인 게 더 있긴 한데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기만 하면 시드 금방 불릴 수 있다니까요. 저는 이 AI 지표로 지금 어려운 장세 속에서 한 달 동안 128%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습니다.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할 필요 없이 AI가 알아서 RSI, 피보나치, 이평선 등 여러 보조 지표들을 종합 분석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 보시다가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이 어려운 장세 속에서도 꾸준한 수익 챙기셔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AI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AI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세상인데 나만 안 쓰고 있다면 총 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같겠죠. 그래서 제가 이 AI 지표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유튜브상에 이 파일을 올리면 유료방업자들이 이 파일 가지고 유료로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AI 지표 파일 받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로 기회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알아보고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니까 꼭 사용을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좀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 AI 지표로 준비 잘 하셔서 꾸준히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경험상 이런 어려운 장에서는 1000%, 2000% 크게 욕심을 내다 보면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 30%, 40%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게 더 수익률이 좋더라고요. 더 이상 지금같이 어려운 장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쉽게 쉽게 수익 챙겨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